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우리 이더리움 보도록 할 텐데 새벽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의 하락세 조정은 끝나지 않고 있죠. 지금 네 시간 봉 차트로 보여드리게 돼도 최근 일월 십구일부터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 회복을 좀처럼 못하고 있고, 더 길게 보여드리게 되면 사실상 여름 구월달, 팔월달 이후로 계속 조정을 받았었는데 도무지 회복을 못하다 보니까 슬슬 이더리움 팔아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나와주고 있고, 심지어 코스피가 오천을 넘었죠. 코인이 점점 떨어지고 있고 주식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주식을 해야겠다, 코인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더리움만큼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크게 올라가면 더 강력하게 준비되었고요. 이더리움을 검색해 보시면 여러 가지 호재성 재료들 많이 나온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푸사카 업그레이드라든지 여러 가지 호재성 재료들은 이미 금액적으로 다 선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여름 팔월달, 구월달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던 거고요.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게 악재가 나와서 떨어진다? 당연히 아니고 호재가 부족해서 떨어진다도 아닙니다. 지금 떨어지고 있는 이유는 명확한데요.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조정이 받았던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다 조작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더리움에 대해서 해외 그리고 국내에 있는 crypto 사이트들 전부 다 뒤져가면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아버렸습니다. 현재 유통되고 있는 이더리움의 물량 중 대규모가 아직까지도 유통이 되지 않고 묶여있는 부분이 존재했고, 그래서 이더리움의 초기 투자자 그리고 기관은 아직까지도 매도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가운데 코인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고 했죠. 최근에 떨어지고 있는데 이걸 한 지갑으로 모아가는 흔적이 발견됐다라는 겁니다. 자, 시장이 안 좋고 코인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걸 오히려 초기 투자자 기관이 의도도, 의도적으로 모아가고 있다. 지금이 저점이라는 근거가 될 수 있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모아가는 건 크게 올릴 계획이 있다라는 건데, 그래서 제가 조사하다 보니까 이더리움 재단 그리고 초기 투자자가 의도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코인 가격을 끌어올렸다가 빼버릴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 코인 가격을 끌어올렸다가 빼버린다, 즉 조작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크게 올렸다가 빼버리는 상황이 나타났었죠. 리플로 예시를 들어드리게 되면 리플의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엑스알피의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었고 뻥튀기 했었다라고 폭로했었는데, 이걸 리플코인 보고 리플코인의 주봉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자면 기존의 리플이 육백 원대에서 칠백 원대밖에 안 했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오천 원대 가까이 올라갔고 약 여섯 배에서 일곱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 때문에 조작을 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더리움도 지금 lockup 해제 일정이 눈앞으로 다가오면서 엄청난 상승이 또다시 나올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건데, 한 번에 올라가주면 너무나 좋겠지만 이럴 수가 없습니다. 조작도 했었죠. 리플도 조작을 했었는데 이더리움 조작하지 말란 법도 없고, 코인은 상한가도 없고 하한가도 없기 때문에 하루에도 뭐 백 퍼센트씩 올라갈 수 있고 하루에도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씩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상승 하락의 내러티브 파동이 언제 나올지 모르고 조작도 가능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개미털기에 손해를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lockup 해제 하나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세력들이 어떤 걸 꾸미고 있고 호재는 뭐가 있고 재단이 어떤 걸 꾸미고 있는지 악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갑은 어떤 식으로 있는지, 즉 이더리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모든 자료를 정리해놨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최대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lockup 해제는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자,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에 수천억, 몇십억, 몇백억 조 단위로 투자를 진행합니다. 그러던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기존에 투자했던 이 고래, lockup 해제, lockup이 묶여있는 물량을 팔고 싶겠죠. 하지만 처음부터 많은 물량을 팔아버리게 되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이니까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했을 텐데 이거를 상장됐으니까 높은 금액으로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건데 다 풀어버리게 되면 시장이 많이 혼란스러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 풀 수가 없습니다. 그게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lockup 묶여있는 걸 해제 조금씩 풀어주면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정해진 시간 그리고 금액 이런 게 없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풀렸다라고 대부분 많이 얘기를 할 텐데 lockup 해제 일정은 그만큼 극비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지금 세력 고래가 이걸 묶여있는 자금을 팔기 위해서 펌핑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 일정을 알게 된다면 여기에 같이 타게 되면서 시장의 혼란을 또다시 야기할 수 있고, 또한 이 물량이 묶여있는 기관과 투자자, 초기 투자자도 마찬가지로 높은 금액에서 팔고 싶지 적은 금액에서 팔려고 처음부터 투자를 진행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위험하다. 즉 lockup 해제 일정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일정이 아니다라는 거죠. 뭐 아닌데 인터넷에 쳐보니까 나오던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긴 하지만 사실상 비공식에 가까운 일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토대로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어디까지 올렸다가 또 펌핑 후 어디까지 빼버릴 건지에 대한 계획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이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상에서 다 풀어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이 모두 삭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해서 이 자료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수 있는 방법 고민하다가 고민 끝에 제 핸드폰 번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이일삼삼으로 이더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일정과 작전 세력의 목표가 해당 자료를 전달해 드릴 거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직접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시장 많이 떨어지고 있고 주식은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도 코인 투자를 해야만 하는 이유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이 자료 제가 영상으로 풀어드리면 좋겠지만 유튜브 정책상 그렇게 풀어드리게 되면 정책 위반으로 삭제가 안 되더라도 그 자료를 가지고 마치 자기가 만든 것처럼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불법 리딩하는 경우 이렇게 피해자가 생기는 경우도 몇 번씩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피해보신 분들 생기면 안 되니까 제가 전달해드린다라고 안내를 드린 거지, 따로 문자로 뭐 이더 남긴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원하는 방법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원하는 방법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더 남겨주시거나 받아보실 방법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 받아봤는데 이해가 안 돼요 라고 말씀하시면 원하시는 대로 궁금하신 대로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궁금한 게 생기면 언제든 물어봐 주시고 이더 남겨주시고 원하는 방법 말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